진보당 1천 당원 108배로 윤석열 즉각 파면 노숙 농성 시작. 진보당이 26일 헌법재판소 근처에서 윤석열 파면 선고가 나올 때까지 무기한 노숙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오후 4시 김재연 진보당 상임대표와 대표단, 윤종오 원내대표와 전종덕, 정혜경 국회의원, 광역시도당 위원장 등 당원 1,000명이 내란 수괴 즉각 파면을 촉구하는 108배로 노숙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108배에 앞서 김상임 대표는 나라 꼴이 온통 엉망이다. 온 나라의 안타까운 산불이 온 국민의 마음속에 천불이 나고 있다. 국민 마음이 하루하루 타들어가고 있는데 헌재는 윤석열 탄핵안 가결 후 100일을 넘긴 오늘까지도 선고일을 정하지 않고 있다라며 산불은 비가 내려야 꺼지고 민주주의를 걱정하는 국민 가슴속 천불은 헌재의 파면 결정으로만 끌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헌재는 이제 국민의 질문에 똑바로 답해야 한다라며 윤석열을 당장 파면할 것인가, 아니면 내란 세력의 시간을 벌어주면서 헌정질서 붕괴를 방조하는 역사적 죄를 저지를 것인가. 내란 수괴 즉각 파면으로 답하지 못한다면 성난 민심의 강력한 심판이 헌재를 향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윤 원내대표는 윤석열 탄핵 심판이 이렇게 미뤄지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 불법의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 무엇을 더 판단해야 하나? 국민의 명령으로 헌재에 고한다. 지금 즉시 파면을 선고하라라며 오늘 우리가 올리는 108배는 진보당이 윤석열 파면을 위해 사생결단하겠다는 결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진보당은 헌법재판소가 국민의 준엄한 명령을 계속 거부한다면 우리 국민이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며 파면 선고가 나올 때까지 진보당은 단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진보당은 이날 헌재 근처에 있는 열린송현녹지 광장에 임시 천막당사를 차렸습니다.